글쎄요, 좋은 플레이를 했다기보다 정말 저희 팀원들이 오늘 정말 마지막 게임을 생각하고 정말 즐기자고 했기 때문에 정말 재미있게 즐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좀 6골이나 뭐 좀 아쉽긴 한데 내년에 기약해야죠 뭐. 저희가 작년에는 4위를 했습니다. 근데 올해는 3위를 했습니다. 내년에는 이제 2위를 목표로 한 발 더 앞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 한스타 연예인 풋살대회 화이팅!
지금 결승전 때 어벤져스전 대비한 포메이션이나 전략 같은 건 이미 지금 정리가 된 상태고요. 지금 그 상태 그대로 경기에 임할 것 같습니다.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미드필더가 핵심이고요. 전에는 3-1-1 전술을 썼다면 이제는 1-3-1로 저희가 전술을 바꿨거든요. 그래서 훨씬 좀 더 공격적인 축구, 그러면서 조금 더 공수 전환을 좀 빨리, 빨리 하면서 전체적으로 좀 빠른 템포의 축구, 우리 점유율 위주의 축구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컨디션 지금 너무 좋고요. 한 경기를 하고 나서 더 컨디션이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올라온 것 같고 부상은 전혀 없고 지금 컨디션은 좋습니다. 얍스톤 화이팅! 얍!